LeBron, what's your decision?
This is very tough. Joining Miami Heat.
자, 또 돌아왔습니다. 바로 천재 메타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엔 블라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개해드리자면은 악마의 마법사는 주문력 스킬 가속을 가성비 있게 맞출 수 있는, 심지어 중복템을 가도 효과가 지속되는 그런 템이죠. 그래서 이걸 이용한 블라디를 갑니다. 왜냐, 블라디는 담수, 우추, 조냐 전부 다 가는데 요것들이 전부 다 하위템입니다. 예, 아주 뭐 재밌을 것 같은데 이슈라고 한다면 제가 이제 블라디의 그 숙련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예, 알잖아 얘들아. 나한테 뭐 이제 피피깨양님의 피지컬을 기대하면 안 돼. 알지? 가볼게요. 댓글에 이거 해달라고 댓글이 있었어요. 예, 그런 아이디어 너무 좋아요. 뉴메타 제본 언제나 환영합니다. 예, 초반은 쌈노잼입니다. 노잼 중에 노잼 라인전 이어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도 뭐 안 들어오긴 하네. 얘도 엄청 사리는 애인데? 보통 사려야 되는데 나이를 먹으니까 점점 그 맵을 잘 안 보네. 맵 좀 볼게요. 살짝 내려오는구만. 아프다 아프다. 슬슬 내가 견제받을 때고 앨리스 왔구요. 안녕하세요. 가세요. 네. 가세요. 오케이. 표창 패턴 이제 이해했어. 이 자식 단순한 표창을 쓰는. 와, 근데 뭐가 이렇게 소극적이지 그 쟤들 이거? 아예 안 싸우는데? 포탄 맞고. 아, 나 죽나? 안 죽네? 오케이. 스초도 죽긴 하는데 이 라인이 너무 비교이보다. 이거 이블린 누나가 오면 돼요. 오면 돼. 아! 어? 뭔댐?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 딜 들어왔는데? 아, 주문 자결. 아, 개킹 받네. 아. <laughs> 이거는 내가 이제 이렇게 팔면 나와요. 자, 내 인장 갖고 있을 자격이 없기 때문에 바로 악마의 마법사 하나 더 사고, 이러면 주문력 81에 스킬 가속 33. 어? 전령 먹는다. 전령 싸움 가야 되는 거 아니가? 오케이, 나이스. 나 잘 왔지? 어이구. 튀어이! 살았다잉! 나이스! 그렇지. 전령만 박아, 형. 아, 형이란다. 얘 누나였지. 형 미안해. 성별 계속 바꾸네. 조금 때리다가 바로 빼. 이게 맛있어요. 자, 여러분 책 3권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스탯 괜찮습니다. 체력 1500, 주문력 124, 스킬 가속 50. 보니까 W를 진짜 아껴야겠구나. 제드 상대로 처음 해보거든요. 아닌가? 처음은 아닌가? 아이고, 누나. 누나, 나 가는 중! 자, 이블린, 이블린! 아이고! 이거 되나? 나 점화가 있긴 한데. 쌈?
같이 가. 아, 이런 야발거. 자, 노티라 좀 화제를 한번 돌려볼까? 뒤통수 한 번만 보면 되는데. 닐라든 누구든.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우리에게 밝은 미래가 보인다 얘들아. 지금 내 템에 다들 놀랐는데 뭐 <laughs> 이거 뉴메타인 거 알아. 좋아, 그렇지. 트롤이 아니라 뉴메타는 아주 좋은 말이 있네. 지금 갑니다. 이게 딱 이게 세 개를 가면 좋은 게 템 맞추기가 괜찮습니다. 공간이 많이 생겨요. 이 두 개 빼봐. 이거 다 갈 수 있어요. 자, 벌써 1250원밖에 안 남았고 주문력이 155입니다. 이블린 볼게요. 이블린 굉장히 잘 컸죠. 6kill입니다. 제가 또 먹여줬는데 이 친구 봐봐. 주문력이 비슷해요. 예, 근데 스킬 가속 내가 거의 3배입니다. 이제 세다 나. 많이 센데? 자, 쟤도 올라간다 이거. 이블린 누나 한번 잡을래? 아니 누나 잡자. 아이고. 근데 뭐 누구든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거 뭐다 어차피. 아, 와드가 있었어? 그렇지, 잡아주고. 자, 쿨 돌아나? 아이고. 아하, 한 비벼주고. 톰황티아. 아이고. 이릴리아가 잡으면 돼. 어시 들어오죠? 안 들어오나? 아, 들어오지. 그렇지. 이러면 15분에 밤수가 떴어요. 15분에 밤수가 떴는데 스킬 가속 63에다가 주문력은 200. 돌았잖아. 체력은 2000입니다. 이 아이템이 좋은 게 딜 로스가 많이 없다는 거지. 아, 그리고 오늘 제가 또 굶기 뭐하죠? 명상하나요 혹시? meditation인가요? 대마법사가 되기로 했나요? 왜 벽 보고 있어요? 근데 진짜 뭐 한 걸까? 그 짧은 시간 동안. 같은 반 친구가 이제 멍 때리고 있으면 뭔가 궁금하잖아. 왜 멍 때리나? 이게 똑같은 거예요. 심경 변화가 생겼나 싶었지. 자, 제드가 bottom에 있습니다. 앨리스가 올라오고 있지만 저는 미드를 부술 수 있겠죠? 그렇지. 주문력이 높거든요. top 갑니다. 왜냐, 카사딘 크면은 안 돼요. 카사딘 크는 걸 못 보지. 어라? 어라? 어? 와, 지렸다 이렐리아. 야, 그 와중에 미니언 먹고 싶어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밥을 먹을 수 있어도 디저트도 먹고 싶다 이 느낌이 든 거죠. 완전 테스터훈식 사고인데. 제드도 여기로 이적을 했네. 너 이적했어? 빨래를 해야겠어요. 자자자자자자. 원기옥 하나 더 모아놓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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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가는 중. 가는 중. 야, 근데 이거 4대3 싸움인데 맞나? 이게 맞나 싶은 거지. 그렇지. 이럴라고 해도 궁을 아껴놔지. 고치 피해주고 궁 싸제 끼고 딱 겁이랑 겁은 다 줍니다.
넌 잘못 왔지 이 자식아. 응, 점화야 가시고요. 예, 딱 속았잖아. 비읍 한번 해주고. 야, 저거 다 잡으면 로또인데? 나 지금 어시 다 들어와. 친구한테 로또 사주면서 야 이거 1등 되면 나 반 주냐 했는데 진짜로 당첨된 느낌. 안 됐네요. 근데 그게 아십니까? 그 로또 사고 나 이거 당첨되면 반 줄게. 그게 구두계약이 된대요. 법적 효력이 있대. 근데 야 이거 제다이 누가 안 막냐?
걔 완전 돼지야.
완전 돼지라고? 나도야. 아, 현실 말고? 어? 어라? 가족 구성원이 다 와버리면 어떡하나? 뺐음. 어? 뭐고? 갑자기 가족 사진 찍네? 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정원이 다 온 줄 알았는데 어우 더 있었어. 대가족이네. 이렇게 가자고. 주문력 250도 돌파. 스킬 가속 60. 미쳤지. 이게 스킬 가속이 이렇게 높으니까 스킬을 계속 굴리는 겁니다. 계속 굴리고 굴려서 쇠똥구리를 만드는 거죠. 와, 이거 어떻게 잡냐? 아니 뭐 딜이 박혀야 잡지. 어? 어? 못 넘었다. 아이고 전면이 있네? 아이고 또 있네? 이 자식이 너 장대 높이뛰기 선수야 뭐야? 얼마나 넘어다니는 거야? 우추 나와요. 아! 봅시다. 우추 터지면은 중력 40 증가해가지고 320 돼버리고요. 예, 중력으로 지금 체력 400이 증가했고요. 야, 이거 스킬 가속 봐. 88이야. 88 올림픽이네. 시간여행 했네요. 앙! 개맛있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바로. 아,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와우, 딜 보소. 다 피하지요? 비벼 비벼. 그 댓글 달릴 것 같은데 형 E 쓰고 W 쓸 수 있어. 알고 있어. 손이 안 되는 거야. 뇌는 아는데. 와, 딜 봐라 딜 봐라. 저 세상인 거 봐라. 자, 장전하고 간다. 지금! 쟤들 바로 주랭랑 쳐버리죠. 86개 조랭랑? 아, 36개지. 괜찮아요. 62개 치킨 아닌 게 어딥니까? 얘들아, 포탑 부수면 더 쉬운 길이 있어. 세상에 쉬운 길이 많아. 그렇지. 와, 이거 좋았다. 아, 요템들이랑 보여줬네요, 그래도. 예. 개인적으로 아, W! 아, airborne! 개인적으로 럭스가 가장 템트리가 좋았던 것 같고 요거 쓸 때. 근데 블라디도 그에 견주는 것 같습니다. 왜냐? 럭스랑 그라가스로 이 천재 템트리 할 때 문제점은요, mana가 부족하다는 거였어. 근데 이 친구는 mana가 없는 친구라서 개이득이거든. 누가 닭 잡았냐? 닭 잡는 소리 들렸는데? 난 이블린 누나 믿어. 바론을 막진 않았으니까 용이라도 먹자. 이래리를 가네? 어? 오, 뭐야? 와, 2인 1조야? 야, 훈련병 때 생각나네. 전우조인 줄 알았어. 손잡고 화장실 가고, 그죠? 야, 똥 쌀 때 근데 나가서 훈련소 때 똥 참았잖아. 똥 싸는데 문 앞에 누가 있어야 되니까. 응, 들어가면 그만이야. 어?
앨리스님, 돼지보다 못하고 있는데 자존심 상하죠?
아니 이게 발언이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이게 받아친 게 개웃기네. 한글이 대단해. 진짜 위대한 걸 느끼잖아. 와, 라인 봐. 컷! 와, 저게 사네. 얘들아, 우리 그만 놀까? 그만 놀까? 놀다 죽나? 아니다. 잡자. 거라티. 와, 좋았습니다. 자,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